안녕하십니까. 오오모리 일본어입니다. 자, 기초 일본어 문법 우리가 오늘 90강을 준비하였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공부해야 될 문형의 패턴은 바로 무엇인가 하니 바로 이 녀석입니다. 요거를 읽을 때는요, 따라고 하는 말에서 한번 끊어 읽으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따라는 말이 과거형 조동사로서 앞에 동사의 따형이거든요. 그래서 나니나니 따 바까리, 나니나니 따 바까리. 해석은 뭐뭐 한지 얼마 안됨 또는 방금 막 뭐뭐함. 제가 이렇게 이제 해석을 말씀을 드리면은요. 자, 예전에 나니나니 따 도꼬로라고 하는 것을 공부한 적이 있습니다. 지금 이 해석과 굉장히 흡사합니다. 그래서 따 도꼬로와 따 바까리는 너무나도 비슷하기 때문에 또 요것을 두 개를 한번 비교할 필요가 있는데요. 먼저 오늘 공부해야 될 것부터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나니나니 따 바까리는 따라는 말이 보이기 때문에 당연히 앞쪽에 나와져 있는 것은 동사 마스형이 연결해야 되겠죠. 때, 따, 따리, 따라 이 네 가지 말의 공통점이 무엇이죠? 바로 1그룹 동사에서 음편 발생한다는 점 아닙니까? 그래서 따라는 말이 보이므로 음편 발생한다. 그리고 1그룹 동사가 아닌 나머지 동사는 마스형으로 연결합니다. 그렇게 하고 따 바까리. 그런데 이 따 바까리는 항상 이러한 모양으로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따 바까리 노라고 하는 조사를 뒤에다가 연결해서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노라고 하는 말이 나올 때는 뒤쪽에 명사라는 품사를 데리고 나올 때는 따 바까리 노 플러스 명사 이러한 형태로 나올 수도 있고, 따 바까리 뒤에다가 대라고 하는 말을 하고 쓰고 쉼표를 찍어서 이 대라는 말이 뭐뭐이라서 이런 식으로 서술형의 접속형으로 해석이 될 때는 따 바까리 대 뭐뭐 한지 얼마 안 되어서 이런 식으로 나올 때도 있고, 문장의 맨 말미에 쓰일 때는 나니나니 따 바까리 데스 이런 식으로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떤 형태로 사용하는가, 또 그리고 해석이 조금 어떻게 변형이 되는가, 그것에 따라서 쓰임새가 모양이 다르게 접속할 수도 있다. 자, 어떠한 경우에 사용하는가, 이런 경우입니다.
동작의 완료 시점입니다. 그것은 たところ라고 하는 말과 거의 흡사하죠. 완료 시점이에요. 그런데 たばかり는 완료한 시점에서 시간이 조금 지난 상태인데 그렇게 시간이 많이 지나지 않은 약간만 지난 상태. 그것이 たばかり입니다. 그리고 앞쪽에 나와져 있는 이게 과거 시제가 연결이 됐는데 물론 たところ도 과거이긴 하지만 조금 가까운 과거, 먼 과거가 아니라 약간 가까운 과거의 일과도 사용할 수 있다는 게 たばかり예요. 그런데 たところ는 과거의 일과는 이거는 전혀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어떠한 것의 동작이 완료하고 나서 바로 그 직후, 여기서는 이 단어가 중요해요. 그런데 たばかり는 시간이 약간 지났으나 많이 지나지 않은 상태이다. 이것의 차이점입니다. 굉장히 구분하시기가 어려울 수도 있는데 그래서 중요한 것은 바로 무엇인가요? 문장이 중요합니다. 이게 너무 깊게 오버센스 하지 마시고요. 이 たところ와 たばかり는요, 거의 쓰임새가 비슷합니다. 방금 끝나고 난 바로 직후 たところ. 뭐뭐 한 지가 얼마 안 되어서 시간이 지났지만 많이 지난 건 아니고 그 다음 조금 가까운 과거와도 쓸 수 있는 게 たばかり. 자, 그렇다면 문법적인 설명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이제부터 문장으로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첫 번째 문장을 보시겠습니다. 私も 나도 今 지금 来たばかりですよ. 자, たばかり 문장이 뒤로 왔기 때문에 たばかりです. 요라고 하는 강조를 가르쳐주는 조사. 그렇다니까요. 뭐뭐 해요. 라고 하는 조사를 썼습니다. 직역해볼까요? 나도 지금 온 지 얼마 안 됐어요. 나도 지금 막 왔어요. 라는 말입니다. 막 왔는데 시간이 지난 지 얼마 안 됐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私も今来たばかりですよ。私も今来たばかりですよ。 다시 私も今来たばかりですよ。私も今来たばかりですよ。 첫 번째 문장이었습니다. ところ라고 하는 말로 바꿔도 크게 무리는 없어 보입니다. 이 같은 경우는요. 자, 두 번째 예문 하나만 더 보실까요?
ご飯を食べたばかりですから. 자, 이번에는 ばかりです 끝나는가 싶었는데 から라고 하는 원인 이유를 가르쳐주는 접속조사를 한 번 더 연결한 걸로 보아서 원인 이유를 설명해 주는 것이죠. ご飯を食べたばかりですから. たばかり 나왔죠? 밥을 먹은 지 얼마 안 되었기 때문에, 방금 막 밥 먹었기 때문에, 그러므로 밥 먹고 나서 동작이 끝나고 나서 시간의 경과가 많이 지나지 않다라는 말입니다. 後で 나중에 여기서 끊으셔야 돼요. いただきます. 자, 기본형은 いただく라고 하는 동사인데 동사로 그냥 보지 마시고 얘는 그냥 한꺼번에 いただきます, いただきます 많이 들어보셨죠? 예, 먹다 食べる, 마시다 飲む 그 동사의 겸양어입니다. 먹겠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이건 뭔가 먹기 전에 하는 말이에요. 나중에 먹겠습니다. ご飯を食べたばかりですから後でいただきます. 다시 ご飯を食べたばかりですから後でいただきます. 밥을 먹은 지가 얼마 안 되었기 때문에 나중에 먹겠습니다. 지금 별로 배가 고프지 않다. 상대방이 나에게 뭔가를 좀 먹어보라고 권면했습니다. 빵 드실래요? 과자 먹을래요? 아이스크림 먹을래요? 아, ご飯を食べたばかりですから後でいただきます. 나 지금 밥 먹은 지 얼마 안 되어서요. 나중에 먹겠습니다. 우리나라 사람들도 많이 쓰는 표현이네요. 밥 먹고 나서 시간이 그렇게 많이 지나지 않았다라는 말입니다. 예문 하나만 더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세 번째, 先月買ったばかりの車ですよ. 자, 이 부분에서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買う라고 하는 동사를 た형으로 지금 바꿔준 꼴이고 の라고 하는 조사가 연결됐을 때는 뒤쪽에 명사와 바로 연결된 뭐뭐 한 지가 얼마 안 된 명사 이런 식으로 해석하죠. 자, 직역하면 지난달에 산지 얼마 안 된 자동차예요. 이게 직역이잖아요. 이걸 조금 의역하면 이거는 산지 한 달밖에 안 된 자동차입니다. 조금 시간이 경과됐죠. 과거의 일까지 이렇게 포함할 수 있다라고 하는 점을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先月買ったばかりの車ですよ。
先月買ったばかりの車ですよ. 예, 이거 차 산 지 한 달밖에 안 됐어요. 우리 이런 말이 더 좋네요. 그게 바로 이 표현입니다. 先月買ったばかりの車ですよ.先月買ったばかりの車ですよ. 지난달에 차를 막 샀습니다. 지난달에 차 산 지 얼마 안 된 거예요. 차 산 지 한 달밖에 안 됐어요. 이 해석이 훨씬 더 자연스럽군요. 先月買ったばかりの車ですよ. 제가 자꾸자꾸 읽어보더라도 지겨워하지 않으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예문 하나만 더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네 번째 예문. コーヒーを飲んだばかりですから今はあまり. あまり 뒤에는 뭐가 점점점 여운이 있죠? 예, 마시지 않겠습니다. 마시고 싶지 않습니다. 이런 느낌이 살아있는 거죠. コーヒーを飲む, 너무 1그룹 동사니까 飲んだばかりですから. 커피 마신 지가 얼마 안 되었기 때문에, 나 방금 막 커피 마셨기 때문에 지금은 별로 마시고 싶지 않아요. 이런 느낌이죠. コーヒーを飲んだばかりですから今はあまり. 제가 예문은 준비하지 않았지만 배우다라는 동사가 무엇인가요? 習う. 따형으로 바꿔주세요. 習ったばかりですから.日本語を習ったばかりですからまだ下手です. 다시 日本語を習ったばかりですからまだ下手です. 일본어 배운 지가 얼마 안 되어서 아직 서투릅니다. 시간의 경과가 많이 지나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과거에 어느 정도부터 일본어를 배웠는데 그렇게 시간이 많이 지나지는 않았습니다. 그럴 때는 ところ보다는 たばかり가 조금 의미상으로 좋지 않나 생각합니다. たところ 하고 난 바로 직후, たばかり 뭐뭐 한지 얼마 안 됨, 방금막 뭐뭐 함, 과거의 의미까지도 같이 묶어서 사용할 수 있다라는 점. 문법적으로 기억하지 마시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드립니다. 문장, 그래서 자꾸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コーヒーを飲んだばかりですから今はあまり. 이거 하나 암기해 주실까요? 예, 오늘은 이 문법 하나 챙겨주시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 가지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今日はここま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